아, 카메라를 두고 뭐하고 있어야 되지? 자연스럽게요? 네, 저 오늘 <laughs> 갑자기 긴장이 이렇게 되죠. 어, 네! 너무 좋아요. 너무 많이 잤어요. 여기서 아까 라면도 먹고 <laughs> 든든합니다. 꿈이요? 아, 오늘 진짜 재밌는 꿈을 꿨거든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두 개나 꿨는데. 사실 아까 안, 안 떨렸거든요? 놀러 온 느낌이었는데 막상 드레스 입으니까 좀 떨리네요. 너무 긴장되었지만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고 그래도 이렇게 제 영화로 부산국제영화제에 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개막식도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두 지브이에서 만나요. 안녕! 준비 완료된 모습입니다. 브이로그는 못하겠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어색해 할 줄이야. 오늘 좀 가을가을한 컨셉을 입어봤고 혹시 혹여나 추울까봐 조금 <laughs> 밖에 쌀쌀한가요? 아, 그래요? 네, 부산 따뜻한가 봅니다, 여러분. 저는 일 차 지브이를 하고 왔습니다. 롯데시네마에서 지브이를 하고 왔는데
떨리셨어요? 어떠셨어요?
너무 긴장을 하는 바람에 제가 <laughs> 제가 너무 긴장을 하는 바람에 무슨 말을 했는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바다 보면서 <laughs> 생각 좀 하려고요. 바다뷰 방인데 많이 못 봤어요. <laughs> 커튼 계속 치고 있어가지고 좀 지금 봐야겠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꼭 어, 근데 또 이번에는 그 영화의 전당이잖아요. 엄청 큰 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뵐 예정인데 지금도 좀 떨려요. 사실 거기 너무 커가지고. 불도저? 스토리 상으로도 그렇고 보여지는 이미지로도 그렇고 포스터로도 그렇고 키포인트랄까요? 딱 이렇게 가장 오! 이러면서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끄럽지만 꼭 봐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이번 부산에 못 오셨다 해서 불도저의 탄소녀를 아직 못 보셨다는 분들은 영화 개봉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네, 이렇게 부국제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 아, 너무 즐거운 자리였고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였고, 아, 사실 너무 긴장도 많이 하고 요즘 이런 기회가 없었잖아요. 팬분들과 혹은 관객분들과 소통하는 자리가 많이 없어서 긴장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보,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영화도 이제 곧 어, 개봉한다고 하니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너무너무 즐겁고 영광스러운 부국제 행사였습니다. 이렇게 모든 일정을 마치고 저는 다음번에 불도저에 탄 소녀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